왜 하나님은 새벽 세 시에 당신을 깨우시는가? 숨겨진 영적 비밀과 메시지. 여러분은 아침 세 시나 네 시에 갑자기 깨어나는 이유에 대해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그 순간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밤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각 시간에 깨어나는 것의 영적 의미를 밝혀낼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에 이런 시간에 깨어날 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 매혹적인 현상을 과학적인 관점에서 깊이 탐구하여 왜 이것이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에너지 순간인지 밝혀보겠습니다. 또한 이 힘을 어떻게 활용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의 삶에 나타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 시간이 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며 그것이 여러분을 발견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시간의 의미를 살펴보기에 앞서 밤에 깨는 것이 왜 이렇게 강력한지, 그리고 세 시가 왜 신들의 시간으로 여겨지는지부터 이해해 봅시다. 특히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깨는 것은 깊은 에너지적이고 영적인 의미가 있으며 흥미로운 과학적 설명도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이 설명은 우리의 수면 주기에 있습니다. 렘 단계는 보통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발생하는데 이때 뇌는 매우 활발하게 움직이고 꿈은 더욱 생생하게 나타납니다. 이는 모순적입니다. 깊은 잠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엠 수면은 가장 쉽게 깨어날 수 있는 단계 중 하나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시간에 깼다면 아마도 알엠 수면 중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아마 꿈에 몰두해 있었지만 그것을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일어났을 때 여러분은 말하자면 잠재의식과 가까워진 상태였습니다. 주의하세요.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갑자기 알엠 수면에서 깨어나면 우리의 잠재의식은 가장 활발해집니다. 이 시간은 창조주와 소통하기에 이상적인 순간입니다. 각 밤의 깨어남은 잠재의식으로 가는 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수용적이고 깊은 내성에 열려있는 순간입니다. 이것이 수세기 동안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 신성한 시간에 기도하거나 명상하게 만든 비밀입니다. 여러분은 세 시 사십 분이 신들의 시간으로 여겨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이 시간대에는 물리적 세계와 영적 세계 사이의 장막이 가장 얇아져 우주, 더 높은 자아, 그리고 신성과 강력하게 연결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시간에 일어났을 때 특별한 평화나 정신적 명료함을 느낀 적이 있나요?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순간은 여러분의 영혼이 메시지와 영적 지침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과학적 증거도 있습니다. 이 시간에 깰 때 꿈을 더 생생하게 기억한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그 답은 멜라토닌, 즉 수면 호르몬에 있습니다. 이 호르몬은 이 시간쯤 감소하기 시작하며 우리를 자연스럽게 깨어날 준비를 하게 만듭니다. 멜라토닌 수치가 떨어지면 뇌는 수면과 각성 사이의 전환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는 꿈을 기억하고 반성하는 데 최적의 시간을 만듭니다. 그렇다면 밤에 특정 시간에 깬다는 것은 정말 무엇을 의미할까요? 각 시간은 고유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것은 우리의 감정적, 정신적, 영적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이 순간이 왜 이렇게 영적으로 강력한지 이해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제 우리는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밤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각 시간에 깨어나는 것의 의미를 해독할 것입니다. 각 시간은 고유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강력한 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보는 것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깨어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깨어난다면 내적인 갈등을 겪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잠재의식이 두려움이나 걱정을 표면으로 끌어올려 잠을 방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최근의 감정을 되돌아보세요. 혹시 깊이 괴로운 일이 있나요? 분노의 감정을 안고 있거나 일상적인 선택에 대해 의문을 품고 있나요? 아니면 여러 선택지 사이에서 어느 길이 옳은지 확신이 서지 않아 고민하고 있나요? 어떤 답이든지 이 시간은 하나님께 고민을 물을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가 흐르는 마법의 시간입니다. 이는 깊은 자기 성찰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의 에너지는 여러분에게 내면을 들여다보도록 초대합니다. 가장 개인적인 생각과 감정을 탐구할 기회입니다. 하루 동안의 결정과 감정들을 되돌아볼 시간입니다. 다루어야 할 문제를 무시해왔나요? 미뤄둔 걱정이나 감정이 있나요? 잠재의식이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주의를 기울이도록 촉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깨어났을 때 이 깨어남을 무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시 다시 잠에 들려고 하지 말고 잠시 명상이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는 내면의 자신과 신성한 존재와 연결되는 강력한 시간입니다. 생각에 압도당하고 있다면 저널링을 통해 그것들을 풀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은 무엇인가? 무엇이 나를 걱정하게 만드는가? 평화를 느끼기 위해 내 삶에서 무엇을 변화시켜야 하는가? 라고 자문해보세요. 성경에서는 나사렛의 요셉이 큰 걱정 속에서 밤에 깨어날 때 중요한 꿈을 꾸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꿈들은 그와 그의 가족을 인도하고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첫 번째 꿈은 요셉이 마리아가 결혼하기 전에 임신한 사실을 알고 매우 고민하고 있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는 공개적인 수치를 피하기 위해 조용히 그녀를 떠나려고 생각하고 있었으나 꿈속에서 주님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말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녀에게 잉태된 아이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그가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요셉은 깨어나면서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도하며 그 꿈이 하나님의 메시지임을 깊은 믿음으로 확신하고 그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요셉은 깨어나서 주님의 사자가 명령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예수가 태어난 후 요셉은 다시 한번 위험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헤롯 왕이 아이를 죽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걱정하고 있을 때 주님의 사자가 꿈속에 나타나 말했습니다. 일어나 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하라. 내가 다시 말할 때까지 거기서 지내라. 헤롯이 그 아이를 죽이려 할 것이다. 요셉은 즉시 천사의 지시에 따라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했고 헤롯의 위협에서 안전하게 보호받았습니다. 헤롯이 죽은 후 또 다른 주님의 사자가 꿈속에 나타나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일어나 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라. 그 아이의 생명을 빼앗으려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은 순종하여 가족을 이끌고 이스라엘로 돌아왔고 결국 나사렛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돌아가는 길에 요셉은 헤롯의 아들 아켈라우스가 유대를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가족의 안전을 걱정했습니다. 또 한 번 꿈에서 경고를 받았고 아켈라우스가 유대에서 아버지 헤롯을 대신하여 통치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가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꿈에서 경고를 받은 후 그는 갈릴리 지방으로 피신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가족을 나사렛으로 데려갔고 예수는 안전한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우리가 절망적이고 혼란스럽거나 두려운 순간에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깨어나는 강력한 시간과 꿈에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꿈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신비로운 일인지 느껴보세요. 깨어나면 놀라지 말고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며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 에너지를 느끼나요? 그것은 기도하고 명확함을 구하며 깊은 소망을 이루기 위한 당신의 순간입니다. 다음은 마음과 정신을 위로하는 강력한 기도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당신이 직면한 모든 도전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담아 기도합니다. 주님, 이 고요하고 어두운 순간에 걱정으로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제 두려움, 불안, 의심을 아십니다. 제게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주셔서 제가 짊어지고 있는 짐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전 앞에서 지혜를 주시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주세요. 저를 인도하시고 밝혀주시며 제가 걷는 모든 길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 걱정을 주님께 맡기며 주님께서 저를 지탱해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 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깨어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깨어나는 것은 질병의 징후일 수도 있고 몸이나 마음의 주의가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몸과 마음은 가장 취약한 상태에 있으며 불균형이 수면 장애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깨어나서 불안하거나 편치 않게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는 당신의 신체적, 감정적 웰빙을 돌보라는 부름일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중국의학에서는 이 시간이 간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간은 해독과 신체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이 시간에 반복적으로 깨어나는 것은 간이 과부하 상태이거나 체내의 독소가 축적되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분노와 원한과 같은 해결되지 않은 감정적 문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학에 따르면 이러한 감정은 간에 저장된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불안 또는 부정적인 감정으로 힘들어하고 있나요? 이러한 감정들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보다 더 많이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우리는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에서 이와 관련된 강력한 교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느 조용한 밤 히스기야 왕은 침대에 누워 죽음이 다가오는 것을 알며 병상에 있었습니다.
그의 심장은 걱정과 두려움으로 무겁게 뛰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언자 이사야가 그의 방에 들어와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너는 죽을 것이다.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네 집을 정리하라. 히스기야는 눈에 눈물을 가득 담고 영혼 속 깊은 고통을 느끼며 벽을 향해 얼굴을 돌리고 애절한 간절함으로 기도했습니다. 오 주님, 제가 당신 앞에서 충실히 온 마음을 다해 걸어왔음을 기억해 주세요. 제가 당신의 눈에 좋은 일을 하였습니다. 그의 말은 하늘에 대한 절박한 외침이었고 더 많은 시간을 달라는 간청, 살아남기를 간구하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간청을 들으셨습니다. 이사야는 궁전을 떠나기 전에 새로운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는 다시 히스기야에게 돌아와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삼 일 만에 너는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것이다. 내가 네 생명에 십오 년을 더하겠다. 그리하여 히스기야는 모든 역경을 뚫고 병상에서 일어나 치유받고 새로워진 감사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치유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믿음과 기도의 힘에 대한 증언입니다. 이 시간에 불안해하며 깨어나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차분해지고 그 에너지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 치유기도의 예시가 있습니다. 주님, 이 순간의 연약함과 고통 속에서 저는 주님의 위로와 치유를 구합니다. 예레미야 열일곱 장의 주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 저를 고쳐주세요. 그러면 제가 고침을 받을 것이며 저를 구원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주님은 제 찬양이십니다. 제가 주님의 손을 제 위에 놓고 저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이사야 마흔한 장에 말씀하신 대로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니 내가 너를 강하게 하리라. 나는 너를 도와주고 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 것이다. 제가 매일을 맞이할 수 있는 힘과 오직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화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말씀이 시편 백삼 편에 기억나게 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라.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고 내 모든 질병을 고쳐주신다. 제 몸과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저를 돌보는 의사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저는 희망과 위로를 찾습니다. 제 질병과 고통을 주님께 맡기며 주님의 치유의 능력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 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깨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만약 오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깨는 행운을 얻었다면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입니다. 물리적 세계와 영적 세계 사이의 장막이 가장 얇아지는 시간으로 우리의 잠재의식이 가장 활발하게 작용하는 순간입니다. 이 시간에 깬다면 당신은 아마도 상당히 동요된 상태일 것입니다. 이 시간이 바로 당신의 렘수면 중 가장 깊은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점은 꿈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꿈을 기억하고 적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당신이 잠든 동안 말씀하시거나 꿈속에서 메시지를 남기셨다면 나중에 그것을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내면의 자아와 연결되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전하시려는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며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 에너지를 느끼시나요? 이것이 바로 기도하고 명확함을 구하며 가장 깊은 소망을 나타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성경에서 강력한 예는 마태복음 스물여섯 장에 나옵니다. 한밤중 어두운 하늘 아래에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들어가셨습니다. 공기는 긴장감으로 무겁고 올리브나무의 그림자는 부드러운 바람에 속삭였습니다. 예수님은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지친 제자들은 뒤에 남았고 예수님은 혼자 앞서 나가셨습니다. 세상의 무게를 어깨에 짊어진 채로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얼굴에 땀과 피가 섞인 고통 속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쉬며 마음을 열고 기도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만약 가능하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의 목소리는 고통으로 부서졌습니다. 그 순간의 고요함 속에서 예수님은 아버지와의 가장 깊은 연결 속에서 위로와 힘을 찾으셨습니다. 그의 심장박동은 고요한 밤에 울려 퍼지는 훅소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예수님은 배신과 고난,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지만 그 깊은 기도 속에서 계속 나아갈 결단과 명확함을 찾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돌아가 보니 그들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약함을 이해하면서도 그 순간의 긴박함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시간이라도 나와 함께 깨어있을 수 없었느냐. 그리고 다시 기도하셨습니다. 두려움과 욕망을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결단을 반복적으로 표현하셨습니다.
그 동산에서 어둠과 침묵 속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운명을 맞이할 평화를 찾으셨습니다. 겟세마네는 신성한 연결의 무대가 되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인류의 모습으로 완전한 순종과 흔들림 없는 믿음을 보인 곳이었습니다. 이 감동적이고 깊은 순간은 우리가 가장 어두운 시기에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계획을 신뢰해야 하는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길이 막막해 보여도 말입니다. 이 깨어남을 받아들이세요. 침대 옆에 조용히 무릎을 꿇고 잠재의식이 마음속에 계속 작용하게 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주기도문을 외워보세요. 아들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고 있나요? 단어 각 심이 당신의 영혼에 울려 퍼집니다. 의심은 사라지고 위로하는 따스함이 모든 것을 감싸고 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혼자가 아님을 확신시켜주는 듯합니다. 이 강력한 순간을 새로운 시작으로 삼고 믿음을 새롭게 할 기회로 삼으세요. 눈을 감고 계속해서 기도하며 마치 하나님께서 매 단어 매 한숨을 들으시는 듯한 깊은 연결을 느껴보세요. 새벽에 첫 빛이 스며들기 시작할 때 당신은 고요함과 고독 속에서만 드러나는 특별한 경험을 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깨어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깨어나는 것은 당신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에너지와 명확성으로 하루를 준비하고 목표를 설정할 때입니다. 이 새벽 전 시간대 세상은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하고 당신의 마음과 영혼도 함께 깨어납니다. 이 시간에 깨어나서 평온함과 새로워진 에너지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 시간은 밤의 끝과 새로운 날의 시작을 나타내며 재탄생을 상징하는 순간입니다. 이는 당신의 생각에 영감과 명확함을 받을 수 있는 때입니다. 아마도 당신의 삶에서 새로 시작해야 할 일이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관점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이 고요한 순간을 붙잡고 집중하세요. 오늘 하루를 위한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보세요.
몇 분 동안 명상하거나 기도하거나 요가와 같은 운동을 하여 몸과 마음을 활성화해보세요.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가? 내 행복과 웰빙을 향상시키기 위해 무엇을 다르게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에서 재탄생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가장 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새벽 바로 이 시간에 일어났으며 죽음을 이기고 모든 인류를 위한 새로운 생명의 약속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후 사흘째 되는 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입구를 막고 있던 큰 돌이 치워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번개처럼 빛나는 천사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찾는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다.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그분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와서 그분이 있던 곳을 보라. 이 사건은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자 재탄생과 희망의 강력한 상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어둠을 뒤로하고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하루하루 우리의 고난을 뒤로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어떤 부분이 새로 시작해야 할까요? 이 시간에 일어나는 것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개인적인 변화를 추구하라는 초대일 수 있습니다. 이 순간을 활용하여 목표를 되새기고 희망과 결단으로 영혼을 새롭게 하세요. 이 순간에 가장 적합한 기도는 열 편 스물세 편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며 조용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그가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의로운 길로 나를 인도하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위로하십니다. 주께서 내 원수 앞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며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내 잔이 넘칩니다. 나의 평생에 주의 인자와 사랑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 열편은 아무리 어두운 시기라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기억하세요. 이 여정에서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 야간각성을 경험하며 많은 이들이 이를 더 의식적이고 충만한 삶을 위한 길로 발견했습니다. 여러분은 삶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셨나요? 그 마법은 단순히 일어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밤중에 일어날 때의 힘과 각 시간대에 해야 할 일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꿈에 대한 가능한 해석을 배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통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꿈이 진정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인지를 알 수 있을까요? 그리고 꿈에서 나타나는 상징과 비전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다음 영상을 꼭 시청하세요. 여기에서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일곱 가지 예언적인 꿈의 유형과 꿈에서 나타날 수 있는 동물 숫자, 색상 등의 의미를 배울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정말 강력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강력한 각성을 경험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